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원 주식티비 제임스입니다. 네, 오늘은 시월 팔일이네요. 내일은 한글날이고 어, 주식이 제일 쉬웠어요. 재미없는 주식 강의. 오늘도 뭐 금방 간략하게 아는 부분이더라도 짚고 넘어가는 거. 이 강 이제 코스피, 코스닥 그리고 그 외 어, 뭐 이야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리지만 재미없습니다. 강의는. 그래도 어, 알면은 좋죠. 제 강의는 이제 초보분들을 위한 거니까 굳이 뭐 따로 이렇게 어, 안 찾으셔도 제가 차례대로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코스피라는 거는 아시죠? 어, Korea Stock Price Index 해가지고 코스피, 코, 스, 피 이렇게 되는 거고, 보통 유가증권 시장이라고도 하고 이제 한국을 대표하는 기업들이 상장을 한 거죠. 기준은 뭐 코스피, 코스닥 이제 시가총액으로 순위를 매겨놓고 따로 이제 코스피 이백 종목이라고 있죠. 아까 세, 저기 숫자를 세보니까 총 종목 개수가 팔팔팔입니다. 팔팔팔. 팔팔팔이고 코스피, 코스닥 같은 경우는 코스닥 같은 경우는 어, 빼면 되겠죠. 해서 총 약 이천백구십구, 이천이백 개 정도가 어, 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가서 이제 코스닥, 코스닥으로 넘어오면 Korea Securities Dealers Automated Quotation 이렇게 됐는데, 나스닥, 미국 나스닥과 유사하다고 보시면 되고, 요거를 이제 장외거래 주식시장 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중소 벤처기업을 위한 이제 증권시장이다. 그리고 이것도 이제 코스피처럼 코스피, 코스닥 백오십 종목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시가총액으로 이렇게 나눠놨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동주식, 뭐 비유동주식이라고 하는데 이제 움직이는 주식이다 어, 라고 보시면 되고, 더 쉽게는 이제 거래 가능한 주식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비유동주식 같은 경우 이제 최대 주주니 뭐 특수관계 지분이니 뭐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거래가 되지 않는 어, 그런 주식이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가장 핫한 키워드죠. 어, 상한가와 하한가. 어떻게 보면 이제 투자자 보호장치가 되는 겁니다. 어, 오르는 폭을 삼십 퍼센트까지 제한을 하고 내리는 폭도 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까지 어, 제한을 하는 거죠. 반면 미국이나 유럽 선진국 같은 경우에는 선, 어, 요 제한폭이 없습니다. 예, 좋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정적 브이아이죠. 브이아이 변동성 완화장치. 어, 개별 종목의 주가가 어, 갑작스럽게 십 퍼센트 상승하거나 또는 이제 십 퍼센트 하락할 때, 그럴 때 우리가 이제 브이아이라고 그러죠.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분 동안은 단일 매매 이제 적용이라고 보는데 그냥 매매 적용되는 게 아니라 뭐 그냥 이제 좀 이 분 있다가 이제 거래가 된다, 어, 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강은 이렇게 다시 앞에서부터 기본적인 것들 위주로 해가지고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